자, 오늘 주말 대청소 시간입니다. 그만 잠자십시오. 네? 풀을 위해서 청소를 해야 됩니다, 오늘. 푸야, 청소해야 돼. 좀 자고 있어. 자, 소파 뒤에까지 야무지게 청소를 쫙 하고 새로운 화장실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양쌤 투명 화장실. 자, 청소 끝났고 푸 화장실 바꿔줬습니다. 사마카도 쫙 바꿔주고. 주인분, 아, 물지 마시고요. 마음에 들어? 비싼 거다. 잘 살아잉. 대한민국, 대한민국. 푸 간식 줘야지. 풀라. 푸야, 이제 다 먹었어. 없어. 다 먹었어. 우리 숏다리 한번 재보자. 일로 와봐. 이차. 숏다리 재보겠습니다. 오, 십 센티미터. 앞다리 십 센티미터.
푸는 너무 싫어요.
검은색은 오 센티미터. 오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.
근데 그거 왜 재는 거야?
그냥 갑자기 궁금해졌어. 그냥 내가 지, 진, 진짜 궁금해서. 뒷발 십삼 센티미터.
푸야 도망가 브로. 아빠 귀찮게 하지.
일로와. <laughs> 몸통 재보자. <laughs> 아빠가 궁금하니까. 야, 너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다, 몸통. 어? 야, 너 샴 중에 너가 제일 짧을걸? 응? 넌 그게 매력이긴 해. 그냥 내가 궁금해서 재보고 싶었어. 아, 물지 마. 아! 아, 개 많이 물렸다. 보이죠? 와, 잘못했다 해, 빨리. 여기 보고. 귀여움 다야?
그래, 그 개는 물어도 돼. 근데 아빠를 물면 안 되지. <laughs> 그래, 그래, 보여줘. <laughs> 그렇지. 우와, 꼬리 이십오. 몸통은 진짜 긴데 다음에 제대로 하겠습니다.